평범함과 탁월함, 그 사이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? 오늘 그 비밀의 문을 한번 활짝 열어보려고 합니다. 평범한 그들은 어떻게 탁월해졌을까? 지금 바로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.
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건 바로 이재영 작가님의 책인데요. 이 책이 뭘 하냐면요. 천재는 무조건 타고나는 거야 하는 우리의 생각에 과연 그럴까? 하고 아주 그냥 정면으로 질문을 던져요. 굉장히 도발적이면서도 또 엄청나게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질문 하나만 딱 던져볼게요. 천재는 태어나는 걸까요? 아니면 만들어지는 걸까요? 아마 대부분은 에이, 당연히 타고나는 거지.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그쵸? 그런데 만약 그게 완전 틀린 생각이라면요? 어떠세요?
이 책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거예요. 탁월함이라는 게 말이죠. 일 등 하려고 막 경쟁하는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놀이터, 나만의 경기장을 만들어버리는 거라는 거예요. 이건 경쟁이 아니에요. 창조죠. 말 그대로 판을 뒤집는 겁니다.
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진짜 딱 와닿지 않으세요? 왼쪽은 뭐예요? 막 서로 이기려고 낑낑대는 그런 치열한 경쟁의 세계잖아요. 근데 오른쪽은요. 아무도 없는 빈 땅에 나만의 씨앗을 딱 심고 물을 주는 거예요. 이건 누구랑 싸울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나만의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는 거죠.
아니, 그럼 어떻게 해야 그 생각의 틀을 바꿀 수 있을까요? 자, 일단 재능이라는 단어는 잠시 머릿속에서 지워보세요. 이제부터 탁월함으로 가는 비밀 코드, 일곱 가지 마인드셋을 하나씩 풀어볼 겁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남들은 그냥 지나치는 모순을 딱 꿰뚫어보는 통찰력, 그리고 나만의 스타일을 고수하는 괴짜 정신, 심지어 나의 약점을 최고의 무기로 만드는 결핍에다가 똑똑한 사람들은 절대 안 하는 일에 뛰어드는 바보 정신까지. 이게 다가 아니에요. 될 때까지 엉덩이 붙이고 하는 계속 정신, 완벽에 집착하는 프로의식, 마지막으로 이걸 왜 해야 하지? 근본적인 질문으로 세상을 바꾸는 인문학적 성찰까지. 와, 이름만 들어도 뭔가 막 가슴이 뛰지 않으세요?
자, 첫 번째 비밀병기 나갑니다. 바로 괴짜 정신. 이게 뭐냐면 남들이 야, 너 그거 좀 이상한데? 라고 해도 응, 이게 나야 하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예요. 네, 좀 이상해 보이면 어때요? 오히려 그게 진짜 매력인 거죠.
어떤 프레젠테이션 전문가 이야기가 있는데요. 그 당시에 유행하던 발표 방식이 있잖아요. 막 데이터 빽빽하게 넣고 하는 거. 근데 이분은 자기만의 스타일을 끝까지 고수한 거예요. 결과가 어땠을까요? 네, 가는 곳마다 떨어졌습니다. 근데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점수 안 줘도 괜찮아. 나 취직 안 돼도 내 스타일은 지킬 거야.
와, 이렇게 버텼더니 결국 어떻게 됐게요? 바로 그 독창성 때문에 대성공을 거뒀다는 거 아니겠어요. 이게 바로 괴짜 정신의 힘이죠.
자, 다음은 바보 정신입니다. 어, 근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진짜로 멍청해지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오히려 완전 반대죠. 실패하면 어쩌지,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? 이런 똑똑한 계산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싹 다 버리고 그냥 일단 부딪혀 보는 거예요. 이게 사실 가장 지혜로운 용기라는 거죠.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? 네, 맞아요. 스티브 잡스가 스탠퍼드 졸업 연설에서 남긴 그 유명한 말이잖아요. 계속 갈망하고 바보처럼 우직하게 나아가라. 여기서 말하는 그 바보가 바로 이런 바보 정신을 뜻하는 거예요. 머리로 똑똑하게 계산만 하는 게 아니라 가슴이 시키는 대로 용감하게 그냥 나아가는 거죠.
와, 유태영 교수님 이야기는 진짜 영화 같아요. 아니, 글쎄, 머슴살이까지 하셨던 분이 갑자기 덴마크 국왕한테 편지를 쓴 거예요. 내용도 대단해요. 전쟁 때문에 우리나라가 폐허가 됐는데 제가 덴마크에 가서 농업을 배워서 우리 농촌을 살리고 싶습니다. 장학금 좀 주세요. 라고요. 아니, 누가 봐도 진짜 말도 안 되는 바보 같은 도전이잖아요. 근데 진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국왕한테서 답장이 온 거예요. 장학금 줄 테니까 와서 공부해라 하고요. 와, 정말 잃을 게 없다는 그 마음이 기적을 만든 거죠.
자, 좋습니다. 이제 마인드셋을 넘어서 진짜 행동으로 넘어가 볼 시간입니다. 탁월한 사람들이 쓰는 비밀 도구들이 있다는데요. 근데 이거 듣고 너무 놀라지 마세요. 사실은 전부 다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이거든요. 그 비밀 무기들이 대체 뭐냐고요? 자, 알려드릴게요. 바로 노트, 도서관, 그리고 진심을 꼭꼭 눌러 담은 편지 한 통. 또 있어요. 멘토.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나만의 특별한 시간, 나만의 작업실, 그리고 진짜 놀랍게도 휴식입니다. 어떠세요? 진짜 평범하죠? 근데 이 평범한 것들이 어떻게 강력한 무기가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.
이 많은 도구들 중에서도 진짜 최강의 아이템을 딱 하나만 꼽으라면 저는 단연 노트를 꼽겠습니다. 그냥 휙 스쳐 지나가는 생각의 불씨 있잖아요. 그걸 딱 붙잡아서 나중에는 세상을 태울 만큼 거대한 불꽃으로 키워내는 뭐랄까 마법 같은 도구죠. 아니, 학교 문턱에도 못 가봤다는 그 마이클 패러데이가 오직 이 노트 기록 습관 하나만으로 지금의 전자시대를 열었다는 거 생각해보면 진짜 소름 돋지 않아요? 자, 지금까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쭉 살펴봤어요. 그쵸? 근데요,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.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남았거든요. 그건 바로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입니다. 네, 이제 당신 차례예요.
이 책이 우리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말, 가장 가슴 벅찬 메시지가 바로 이거예요. 탁월함이라는 건 저기 멀리 있는 막 특별한 천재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바로 지금 용기를 내는 평범한 사람의 것이라는 사실. 네, 맞습니다. 바로 우리 모두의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의 끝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딱 하나 던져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는 게 아니라요. 오직 당신만이 가진 고유한 색깔, 당신만의 자기다움은 과연 무엇인가요? 그걸 찾아내는 바로 그 순간, 여러분의 탁월함은 아주 조용히, 하지만 정말 위대하게 시작될 겁니다.